오늘의 퀴즈입니다. 위두랑에서 학생들이 클래스를 개설할 수 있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위두랑에서는 클래스를 선생님만 개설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위두랑에서 클래스를 개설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클래스 개설하기. 먼저 위두랑에 로그인을 합니다. 상단에 클래스를 누르고 아래에 보이는 클래스 개설을 클릭합니다. 클래스 제목을 정한 다음 학교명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연도를 설정합니다. 가입 방식을 살펴볼까요? 저는 학생 가입 초기에는 선생님 승인 없이 바로 가입할 수 있도록 하고, 전체 가입이 완료된 다음에는 승인을 통해 가입하게 하여 아무나 들어오는 것을 막겠습니다. 게스트 권한은 회원이 아닌 사람에게 어떤 것을 보여줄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회원이 보는 것처럼 모두 보여줄 수 있고 내용을 보기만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정보 유출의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회원에게만 공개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공개는 클래스 검색을 할 수 있게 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학생 가입 전에는 공개로 해두어야겠죠? 클래스 프로필 이미지는 제시된 이미지를 활용할 수도 있고 여기를 눌러서 이미지를 삽입할 수도 있습니다. 클래스 소개 글을 입력한 뒤에 초등학교 담임선생님의 경우 학교급에서 초등학교 해당 학년 공통을 선택합니다. 다 되었으면 개설하기를 눌러 학급 개설을 완료하겠습니다. 클래스 검색하기. 클래스 검색에서 클래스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검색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검색을 할 때는 클래스 이름은 비슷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선생님의 이름을 확인하여 검색하는 것이 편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에듀넷에 클래스를 개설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초등미래교육공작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